네, 40년 넘게 우주를 비행해온 미 우주탐사선 보이저 2호가 태양계를 넘어서면서 보내온 자료가 처음 공개됐습니다. 이종수 기자입니다. 1977년 8월에 발사된 미 우주탐사선 보이저 2호. 목성, 천왕성 등 태양계 행성들을 지나 40년 넘게 비행한 끝에 지난해 11월 태양계 너머 성간 우주 인터스텔라에 진입했습니다. 보이저 2호는 태양계 너머의 자료를 보내왔고 미 항공우주국 나사 연구진은 분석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나사는 태양이 뿜어내는 전기 입자로 생성된 태양권이 성간 우주와 맞닿아 있는 곳을 태양권 계면 헬리포즈로 부르며 보이조 이어가 관측한 태양계 끝은 좁은 타원형으로 뭉툭한 탄환과 같은 모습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나사는 또 보이저 2호가 태양계를 넘어선 정확한 날짜가 2018년 11월 5일이란 것도 데이터 분석 결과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보이저 2호는 현재 지구에서 182억 km 떨어진 곳을 비행 중입니다. 빛의 속도라고 해도 16시간 반이 걸리는 먼 곳입니다. 보이저 2호는 방사성 물질인 플루토늄이 내는 열을 전기로 바꿔 쓰고 있는데, 앞으로 5년이 지나 동력이 떨어져 더 이상 자료를 보내지 못할 때까지 태양계 너머의 신비를 하나하나 풀어나갈 계획입니다. YTN 이종수입니다.